잘했다. 장사꾼 캐리했다. 일로 와라. 이놈 자식이 내가 조선시대 가지 말라 그랬지?
내가 잡았어.
수박, 수박 줘, 수박. 우리 일로 와. 장사꾼이 잡아줬어요.
내가 잡아왔어. 어. 요 부채 팔라고?
그 부채.
아, 제발 좀 부채 팔으라고 좀. 조르지마 오디가지 않아 팔아줄게. 아씨 부채 벌써 팔긴 일러 성일도 보여.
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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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아씨 부채 아씨 부채 좀 더 사가세요. 부채 사서 소리 질러. 하실 분들 얼른 지갑 여시오. 지갑 여시오.
아이, 장사꾼 우리도 줘요, 우리도. 더워요.
달라고?
예.
부채 달라고 좀. 조르지마 오디가지 않아 팔아줄게. 아씨 부채.
저 오늘 생일인데.
아,
생일이야? 생일이라고 부채 달라고. 조르지마 오디가지 않아 팔아줄게.
아, 이거 중독성 장난 아니야. 아, 미치겠네.
어.
던지라!
손 들라고 조르지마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요, 그만해, 그만해. 너는 왜 수박을 훔쳐갔냐?